예, 저는 부산에서 동지 여섯 명과 함께 오늘 서울 민주당 당사 앞으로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매우 위험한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분명히 귀순 의사를 갖고 내려온 북한 청년을 죽음의 자리로 몰아낸 정부의 과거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우리는 통일을 위해서 매주 월요일 저녁에 전국 각지에서 흩어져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그 기도의 제목이 뭐였나 하면 중국 정부로 하여금 탈북하는, 중국으로 탈북하는 북한 그 난민들을 난민으로 인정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십 년 동안 벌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십 년 뒤에 나타난 현상은 대한민국 정부가 탈북한 북한 주민을 강제로 북송하는 그런 일이 나타난 것입니다. 중국 정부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가 지금 강제 북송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벌였습니다. 삼 년 전 우리는 청와대 앞에서 이 분노할 수밖에 없는 사실에 대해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삼 년 동안 코로나 오면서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이제 다시 정권이 바뀌면서 이 문제들이 부각되었고, 오늘 우리는 이 민주당사 앞에서 이 놀라운 사실에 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정부가 반드시 진상을 규명하고 이 민주당 사람들은 그들의 죄를 분명히 알고 자백하고 고백하고 죄를, 죄값을 치르는, 치르는 이런 일이 있도록 강력하게 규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